끝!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박문석입니다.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지금 운동하러 조금 일찍 박스로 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8시 21분이고요. 이제 몸을 풀고 바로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바뀔 때 언제 온대?
11시 넘어서.
하여튼 빠져가지고. 짜잔. 눈부셔. 이제 좀 이따가 운동 한 번 더 하고 밥 먹고 사우나 갔다가 운전학원 갔다가 태닝 갔다가 하루가 마무리돼. 아직 많이 남았어요. 일단은 주시부터 먹도록 하겠습니다. 쌀바 작은 사이즈로 단돈. 자, 이제 운동이 다 끝났고요. 이제 6분 뒤면 저의 수업이 시작이 됩니다. 수업 재밌게 하고 바로 사우나 달려갈 생각입니다. 오늘은 운동 브이로그보단 약간 수업 브이로그 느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은 조금 이해도가 필요합니다. WOD에 우리 두 명이서 진행을 하는데 운동은 각자 운동이에요. 하거나 아니면 같이 할 팀이 있다 하신 분들끼리 일단 팀을 짝지어 보세요. 하나씩 좀 더 앞으로 튀어요. 여기 최대한 앞으로 당길게요. 그래서 열을 좀 올린다 생각하고 1라운드 좀 천천히, 2라운드는 인치원 빼고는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출발! 잘생겼다 진짜. 몸이 와 이리 작아진. 아유.
아, 후.
니 안 하나?
자, 1번 주자들 머신에 착석해 주시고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네. 믿어요, 저는 여러분들. 중간에 막 이상한 거 하고 있으면 안 돼요. 자, 10초 뒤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하고 시작할게요. 화이팅! 10초 전! 자, 3, 2, 1, rowing 칼로리 채웁니다. 화이팅! 좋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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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하자. 그러자. 멸치 데드만 좀 가벼워졌네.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 하자, 친구야. 힘들어요? 힘들어요? 입이 좀 크게 벌어주세요. 힘들어요?
아니요?
힘들어 보이네. 아, 힘든 줄 알았지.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내 거 아니다 이거. 아.
AirDrop 해라, AirDrop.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아, 얘랑 똑같네.
갈게요, 형아.
그래. 고생했다.
알겠습니다. 가보자. 닭가슴살 챙겨서. 아직 안 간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밥 먹으러 가보자. 로카 로카 로카. 수고하셨습니다.
뭐 이거 뭐더라? 팽이야. Veg 샐러드. 아, 치킨 추가하면 되겠네.
자, 이제 물 하나 사가지고 사우나에 도착을 했고요. 한 1시간가량 찌지고 나올 예정입니다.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운전학원을 가기 위해서 나왔고요. 지금 좀 늦어가지고 택시를 불렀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를 재검색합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슬아슬하게 도착했고요. 50분까지 도착해야 되는데 지금 46분에 도착했습니다. 4분 전에 그래도 도착을 했고요. 이제 제 인생 첫 운전 갑니다. 좀 긴장되지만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찍을 수 있으면 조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학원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은 지시에 따라 진행하며 지시와 다른 장치를 조작할 경우부터 기본 주행 능력을 점검합니다.
자, 이제 운전을 하고 지금 신세계 룰루레몬으로 가고 있고요. 운전 뭐 별거 없네요. 짜식이 하도 막 겁주고 하길래 막 좀 뭐 있는 줄 알았더니 이제 룰루레몬 가서 옷 좀 보고 태닝하러 넘어갈 것 같습니다. 가볼까요? 태닝하러 도착했고요. 지금 7시 예약했는데 앞에 사람이 올 수도 있어서 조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 2, 3분 정도만 더 기다리다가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일단 좀 기다리도록 할게요. 이제 바로 태닝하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이제 태닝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왔고요. 저 일상은 7시 24분에 마무리되도록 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